대를 낮춰야지 더. 후킹 하려면. 그렇지. 그래갖고 텐션 줘. 그리고 대, 기다리고 있으면 돼. 오케이.
오, 바로 있더라.
올려.
와, 이게
라인을 잘 봐. 이쪽으로 가면 안 되니까 오른쪽으로 오면서, 아 왼쪽, 왼쪽으로 오면서
빠진 것 같아.
다시 올려. 그럼
아니, 바로 와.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아까 얘기한 그, 그 랜딩 포인트로 가야지. 텐션 잃지 않게 조심하면서. 텐션 잃으면 빠진다. 왼쪽으로 좀 더 내려가. 그렇지.
아, 걸렸네.
에이,
아, 해.
빠졌네.
와, 씨. 야, 이거.
봐봐. 이렇게 감아. 어?
어.
최대한 많이 감아. 그래야지 안 부서지니까. 그럼 좀 남아있, 그런데도 시간 허비하면 안 돼. 잡아. 손가락 넣고 하잖아? 그리고 여유분 남겨놓고, 어?
어.
여유분 남겨놓고 팽팽하게 당겨. 손가락 빼. 딱 되지?
어.
끊으면 돼.
아.
한 근 남겨놓고. 이게 있어야 돼.
너무 작게 넘겼다.
괜찮아. 빼면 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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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아니야. 아씨. 아니야. 이럴 때 채면 안 돼. 잘못 쳤네. 아. 아, 걸려있나 보다. 오, 왔어. 아, 빠졌네. 아, 야, 있다, 있다. 작아, 작아. 작아, 작아. 야, 나는 거 봐. 나는 거 봐. 파도에 태워서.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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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왔다, 왔다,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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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이동. 거기 가면 안 돼. 여로 가면 안 돼. 여로 가면 안 돼.
신기하다, 나는 지금. 신기하다. 신기하다. 그래, 끌고 간다.
컨트롤 해야 돼. 왼쪽으로 오게, 왼쪽으로 오게. 저 열 절대 걸리면 안 돼. 그렇지. 그 밑에 조심해. 뒤로 가야 돼. 거기서, 거기서부터는. 쨘다, 쨘다. 그쪽으로. 째면 안 돼. 땡겨, 땡겨. 더 내려가면 안 돼. 더 내려가면 안 돼. 뒤로 와, 뒤로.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거기까지. 어, 자, 파도 올 때, 파도 올 때, 파도 올 때. 자, 지금 기다려. 파도랑 같이. 못하겠어. 왼쪽으로 쭉 가. 왼쪽으로 쭉 가. 들어.
말라고 뒤로. 뒤로 앞으로 앉아서 잘
왼쪽으로 쭉 끌고 가.
버려. 위험하게 하지 마, 너무.
파도 올 때, 파도 올 때 그냥 당기려면 힘들어. 아니, 가야지. 따라가야지. 쭉 따라가. 일자가 돼야지. 쭉 가, 쭉 가. 쭉 가. 저기까지 가. 골까지. 아니야, 아니야. 지금 파도 빠지니까 억지로 당기지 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유, 저기 들어가면 안 돼. 기다려. 땡겨. 땡기면서 가. 아니, 여기서 못 올린다니까? 거기 가가지고. 잘 보고, 라인 보면서. 그치. 거기서, 아니, 진석아. 거기서 못 올리잖아. 저기로 돌아가라고. 너무 팽팽하면 줄 좀 풀어줘도 돼.
공기랑 호흡하고.
어, 씨발.
저 지금 올려. 아이고, 타이밍 놓쳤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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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억지로 올리지 마. 걸려서 줄. 기다려. 자, 저 파도 올리는 걸. 어, 억지로 오지 마, 이거 억지로. 올려!
어, 왔다, 왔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빠지잖아, 빠지잖아. 못 올려, 이렇게 하면은.
기다려, 기다려.
라인 쓸리는 거 잘 보고.
이거 거기까지 타고 올라온다.
기다려, 이제 온다.
올라, 올려줄 때까지 기다려.
안 돼, 안 돼. 파도가 안 오네. 봐봐, 이럴 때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줄게. 봐봐, 진덕아, 줄 좀 풀어봐. 조금만 풀어봐. 봐봐. 이게 안 되잖아.
어, 씨발, 소리를. 욕 나와.
안 되지? 안 되면은 대를 세워. 기다려. 자, 파도 빠지지, 지금. 파도 빠질 때 가가지고 잘 보고, 잘 보고. 파도 옆에서 오나 봐줘야 돼.
아, 아 이렇게.
항상 근데 이거 할 때 조심해. 항상 누가 봐줘야 돼. 줄 위에 꼬인 거 보고. 잠깐만, 잠깐만. 진덕아. 끝에.
와, 진짜 크다. 더 올려, 더 올려.
오케이. 들고 사진 찍고 자 해. 난 던지고 있을게. 이거 오자 넘겠네.
더 올려. 어, 조심해, 조심해.
진정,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제발.
호흡하고 호흡. 야, 과호흡 왔어, 과호흡.
파도도 와, 와.
그 끝, 진덕아, 진덕아, 대세우고 끝에를 잡아, 라인을. 그치, 거길 잡아, 거기. 거기가 제일 저기 탄탄하니까. 어, 그리고 그냥 들면 돼. 그치. 그치, 그치. 그게 들고 와. 와서 사진 찍어, 기면사 찍어.
와, 대박.
손맛이 어때? 짜릿하지? 아직도 흥분이 안 가셔? <laughs>
아, 한자 한자 한번 원투로 잡고 나서.
왔어! 아우, 씨. Trevally. 저리로 가야겠다.
한놈일 것 같은데, 진짜.
아, trevally.
그래, 빨리.
와. 하나, 둘, 영차. 영차. 와.
아예 그렇게 크진 않다.
와, 이게 안 크다고?
어우, 방구가 나와, 씨. 작아, 작아. 아이. 어씨. 그래. 어쩐지 째는 게 빵 좋다.
씨가 처음 잡으신 게 제일 크네.
그래요?
네, 그 다음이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이게 저기가 잡은 거예요.
어, 다 숨는데, 어, 아, 여기서 진동이 느껴지니까 숨네.
생존율 백 퍼센트 채비.
이거 바늘할 거.
바늘만 빠졌어, 바늘만.
아차!
와.
야, 옆에서 보조해줘.
옆으로 와. 그렇지.
동섭 씨가 잡은 게 제일 커요. 약간 검은 빛 나는 거 저거.
그런가?
제가 이거 빨간 거. 진도 씨가 그 다음 거. <laughs>
저기요, 나름 어죽 같은 게 있어요.
저 밑에.
그치.
한 마리가 아직 여기 두 마리가.
응.